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예술청년도움닫기 대표 강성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장 우선으로는 부산 그리고 나아가서 경남권에서 더 많은 공연의 기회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음악 공연이 부족한 부산에서 한 번이라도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한 번의 공연으로 저희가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끼리의 새로운 커뮤니티로의 역할로서 더욱더 폭넓은 만남과 교류의 장이 되기를 원했기에 이러한 공연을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언제나 참가자분들의 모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가하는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저희가 모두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만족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8월 28일부로 저희 공연이 끝이 나는데요. 공연 이후에 막연히 다음해 공연을 준비하기보다는 올해 연말까지 우승자분들의 앨범의 준비를 발표하고, 그리고 우승자분들뿐만 아니라 참가하셨던 모든 분들의 홍보를 위해서 버스킹 공연부터 다양한 공연 그리고 홍보 등을 계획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PMF 참가자 여러분들, 2021년 BPMF 공연에 지원해주시고 참가 의지를 보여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힘든 환경에도 열심히 음악을 하시면서 나아가시는 모습이 정말로 존경스럽습니다. 이번이 저희 첫 공연인 만큼 저희가 부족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의 기대와 부응에 맞춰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단순한 공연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번 공연으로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뮤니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여러분들의 도움닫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